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제 이야기 손님으로 오셨는데 환영합니다. 이야기 좋아해요?
네.
음, 옛날에 이야기 좋아하면은 가난하다고 그랬는데. 사실 그 말이 사실은 아닐 거야. 근데 이야기를 막 듣고 있으면은 제대로 일을 못 하니까 아마 그래서, 그래서 나온 소리 아닐까? 그런 생각이 들어.
네.
오늘은 그 빈대 이야기 하나 해줄까 하는데, 혹시 그 빈대라고 알아요? 빈대라는 벌레.
네.
음, 지금은 많이 이제 우리가 그 깨끗해져 가지고 환경이 빈대가 없어요. 그런데 옛날에는 경칩 전후해 가지고 되게 이제 이 벌레 그 빈대가 많이 나타났어. 그래서 옛말에 우리가 빈대 잡자고 초가삼간 불태운다 그런 말도 있거든. 빈대가 사람의 피나 또는 그 좀 따뜻한 온열 동물의 피를 많이 빨아먹고 살거든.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이제 보대꼈겠어. 특히 가난한 사람들이 그 소중한 피를 뺏긴다고 한번 생각해봐. 얼마나 아까웠겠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 빈대 때문에 못 사는 거예요. 너무너무 힘들었던 거지. 그래서 빈대 잡는다고 초가삼간 불태운다 그런 말이 생겨났거든. 우리 또 이런 말 있잖아요. 그 빈대 붙는다는 말이 있어요. 들어봤어요?
네.
혹시 세별이 친구한테 빈대 붙은 적 없어?
없습니다.
<laughs> 어, 돈 없으면은 어, 지 돈 쓰지 않고 친구한테 붙어서 이렇게 그 얻어먹고 그러면은 빈대 붙는다라고 그러잖아. 또 빈대 같은 놈이다. 이제 그런 말을 하는데, 또 사실 어떻게 보면 막 들이대는 거야, 그게. 굉장히 막 끈기 있게 달라붙는 걸 이제 빈대라고 한단 말이야. 현대그룹을 그 창업하신 창업주 혹시 누군지 알아요? 정주영 회장이라고 들어봤죠? 그 정주영 회장이 굉장히 저, 그 아주 어렵게 가난하게 살았어요. 청년 시절에. 누구나 다 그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살았기 때문에 그 성공해서 그 정말로 감동 스토리가 아주 모든 사람들의 귀감이 되는 거거든. 완전히 그냥 흙수저 중에 흙수저였어. 근데 그 사람이 아마 어 십 대 후반 정도 그 무렵에 인천항에 이제 부두라고 있거든. 거기서 이제 막노동을 하고 막 그렇게 살았는데, 그 막노동할 때 이제 그 노동자들하고 같이 잠을 자는 합숙소가 있어. 그 저녁을 잠을 자는데 막 빈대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거야. 너무 막 빈대가 막 습격을 해더는 거야. 특히 가난한 사람들 피를 더 빨아먹거든, 이 빈대가. 그래갖고 이 빈대를 어떻게 하면 피할까 하고 이 밥상 위에 올라가서 잠을 자면 특히 안 올라오겠다 싶은 거예요. 밥상 위에 딱 잠을 자려고 하는데 이 빈대라는 또 다시 밥상 위에까지 올라와 버렸어. 와, 대단한 거지. 그래서 또 궁리를 해봤어. 그럼 어떻게 할 건가? 아, 그 세숫대야 있잖아요. 이런 것을 네 개를 구해가지고 세숫대에다 물을 가득 담아가지고 밥상 다리를 거기다가 대야 위에다가 이제 담궈 놓은 거야.
왜? 빈대는 물을 이렇게 못 넘어오거든. 그래서 진짜 괜찮겠지 하고 담을 딱 청했는데, 아, 이 빈대라는 도 엄청나게 영리해요. 벽을 타고 올라가는 거야. 그리고 벽을 타고 올라가고 천장으로 올라가고 천장에서 이렇게 낙하를 하는 거지. 와, 정말 대단한 거야, 아주. 먹고 살기 위한 그 집념이 얼마나 대단했겠어요. 그 정주영 당시 그 청년이 깜짝 놀라서, 야, 이 빈대의 집념을 배워야 되겠구나. 그래가지고 그 이 회사를 하면서 그 어려울 때마다 그 인천 부두에서 그 숙소에서 그 빈대 생각을 했대요. 항상 하는 말이, 내가 그래도 인간인데 빈대만 더 못 쓰겠느냐. 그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지고 오늘날 대, 세계 최고의 그냥 그 그룹을 이룬 것이니까 얼마나 대단한 분이에요. 우리 참 그런 배울 점이 많잖아요. 빈대 이야기가 또 재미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. 음, 그 빈대가 수입벌레란 이야기. 처음 들어봤지?
네.
조선시대 때 우리나라 사신이 중국을 갔어요. 그 여관에 가서 딱 이렇게 잠을 자려고 하는데 어떤 벌레가 막 뛰어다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좀 기분이 좀 쎄하고 기분이 나빴어요. 그래서 이제 주인장을 부릅니다. 주인장, 이러시오. 아니, 왜 이렇게 나같이 귀한 손님이 묵는 방에 웬 이렇게 벌레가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지저분하요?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호통을 쳤어요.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옛날에 굉장히 아주 이렇게 둘러치기를 잘하거든. 임기응변이 아주 뛰어나. 그래가지고, 아이고 손님, 이 벌레는 귀한 손님 오신 날만 이렇게 나타나는 벌레랍니다. 이거 얼마나 사람들한테 유익한 벌레인지 아십니까? <laughs> 이런 거예요. 아니, 그러니까 이 사신도 그냥 더 이상 호통을 칠 수가 없잖아요. 여관 주인도 나를 갖다가 훌륭한 사람이라고 하지, 또 벌레도 알아본다 그러지. 그래서 하, 머리가 탁탁 돌아가는 거예요. 야, 그렇다면은 이 귀한 벌레를 정말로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가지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 별걸 다 생각하는 우리 정말로 애민정신이야 이게. 그런데 틀림없이 여관 주인이 안 줄 것 같아 또. 이 귀한 벌레라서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궁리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고려 말때 문익점 선생님이 생각나는 거야. 문익점 선생님이 그, 그 중국에서 금지하는 목화씨를 갖다가 우리나라로 가져오는데 뭘 이용했죠? 그 붓, 붓대롱이라고 그러잖아요. 붓대, 붓을 넣는. 그걸 이용해서 가지고 오잖아요. 그걸 그대로 벤치마킹한 거야. 그래가지고 벌레를 딱 잡아가지고 여러 마리 잡아서 붓대롱 속에 넣은 거예요. 여관 주인 몰래. 그래서 살금살금살금 여관을 이렇게 나와가지고, 아, 이제 됐다 싶었는데, 아이고, 문제는 세관에서 터져버렸어. 중국 세관에서. 그 세관에서 다 검사를 하잖아요. 개나리 벗좀 풀고 다 검사를 하는데 붓을 다 보더만 그 붓대롱 속에 뭐 들었어 안 들었어 이러는 거예요. 아, 그러니까는 당황을 하잖아요. 그래서 아이고, 이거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. 이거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. 이거 빈대요, 빈대.
<laughs> 거기서 빈대란 말이 나왔다는 거잖아. 그게 수입벌레지. <laughs> 믿거나 말거나 재밌는 이야기죠? 네. <laughs> 사실은 우리가 보면은 정주영 선생님 이야기를 보더라도 그 빈대가 굉장히 끈기와 집념, 그래서 우리가 빈대처럼 달라붙는다는 말을 하지만, 그래서 포기하지 않는 것. 항상 정주영 선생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. 어떤 일을 하는데 이 일을 꼭 해보지도 않고 안 하려는 사람들이 있거든. 그래서 딱 첫 마디 뭐라는 줄 알아요? 너 이거 해봤어? 이 말씀을 참 잘하셨다고 그래요. 그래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항상 해보는 정신, 이런 도전 정신을 배웁시다. 화이팅!
화이팅!
네, 항상 꼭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